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홍보팀 김차연입니다. 오늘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산불 예방을 위해서 담당자님 모셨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도군청 산림휴양과에서 산불 담당을 맡고 있는 오지훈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산불 예방에 대해서 저희가 재미있게 한번 OX로 한번 해볼까요?
네, 예방.
산불? 첫 번째 궁금한 겁니다.
네,
방화가 아니라 실수로 산불을 냈을 때도 처벌을 받나요?
정답은 O입니다.
아,
네, 저희 실수로 산불을 낸 경우에도 무거운 처벌을 받는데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3년 이하의 징역을 살 수도 있게 됩니다.
실수라도 산불이 나지 않도록 주의를 많이 해야겠어요.
네, 맞습니다.
산불?
예방.
입산 통제구역은 1년 내내 <laughs> 입산 통제를 하는 건가요?
정답은 X입니다. 저희 입산 통제구역에 금지를 하고 있는 거는 산불 조심기간 내에만 저희가 통제를 하고 있는데요. 산불 조심기간은 저희 봄철에는 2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그리고 가을철에는 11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저희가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이럴 경우에는 입산하시려고 하시면 저희한테 입산 허가증을 발부를 하셔야만 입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허가증이 없는 경우에 입산 통제 기간에 입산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허가증이 없이 입산을 하시게 되면 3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산불 조심 기간은 입산을 비롯하여 산불이 나지 않도록 참 조심해야겠네요.
네, 예방.
산불? 논두렁 밭두렁 태우는 모습을 어렸을 때 많이 봤었는데요.
네.
논두렁 밭두렁을 소각하는 것이 전면 금지이다.
정답은 O입니다. 이게 저희가 작년에 산림보호법 시행령 제24조가 일부 개정됨에 따라서 논두렁 밭두렁 소각이 전면 금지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논두렁 밭두렁 소각을 하시다가 저희 걸리게 되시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논두렁 밭두렁 소각을 하지 말아야겠네요, 이제.
네, 이제는 저희가 전면 금지시키고 있기 때문에 하시지 말아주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산불 예방을 위해 잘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산불?
예방.
산불 예방에 대해서 더 알아볼 내용이 있을까요?
최근 건조한 날씨가 지속이 되고 이제 논밭두렁 소각이 많아지면서 전국적으로 산불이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산불은 한순간이지만 복구는 한평생 걸리므로 저희가 모두 불씨 하나하나 조심을 하셔서 산불 예방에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담당자님 말씀대로 진짜 산불이라는 게 작은 불씨가 큰 불씨로 돼서 진짜 사전에 예방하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진도군 우리 모두 동참합시다.
산불 예방 우리 모두 동참합시다.